자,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토픽부터 만나볼게요. 첫 번째 토픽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서울과 단 한 정거장, 미생이지만 완생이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서울과 단 한 정거장이라 그러면 서울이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한창 개발 중인 느낌이 좀 드는 지역이거든요. 어딜까요, 김미정 캐스터?
네, 바둑에서는 두 집을 만들어야 비로소 완생이 되어 그 집이 살아난다고 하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아직 미생이지만 곧 완생을 향해 나아갈 지역입니다. 이곳은 삼 호선 역세권에 위치한 곳인데요. 향후 지티엑스와 신분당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서 교통 호재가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로 현재 공공주택지구 조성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약 구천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끝으로 뒤로는 북한산, 앞으로는 창릉천의 배산임수 지형을 갖추고 있어서요. 자연 친화적인 도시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김미정.
이나은입니다.
나은 씨, 어디로 왔는지 아세요?
네. 여기가 어딘가요?
네, 이곳은 지하철 삼 호선 지축역 앞입니다.
여기가 바로 그 고양시 덕양구 지축지구 맞나요?
맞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삼송지구와 더불어 뜨거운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근데 여기가 저는 왜 핫한지 잘 모르겠는 게 오다 보니까 공사 현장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공사 현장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오산이에요.
어, 그런가요?
네, 정말 많은 호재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만 명 입주, 서울 생활권, 북한산, 창릉천, 지티엑스.
네. 아니, 잠깐, 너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메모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메모할 필요 없고 지금 당장 가서 확인해봐요.
네.
가요.
현재 지축역 주변은 온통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신도시인 지축지구가 들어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년 뒤에 약 이만여 명이 입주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도 고양시 지축지구. 다리 하나를 두고 서울시 은평구와 마주하고 있어 뛰어난 서울 접근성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삼 호선 지축역과 두 정거장 거리인 연신내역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현재 지축역에서 강남 삼성역까지는 지하철 이용 시 약 한 시간 정도 걸리지만 향후 지티엑스 A 노선을 이용한다면 삼십 분 내로 이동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지축지구만의 특별한 매력, 바로 다른 곳에서는 만나보기 힘든 편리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짜잔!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초대형 쇼핑몰이죠. 스타 땡땡입니다.
여기가 그 바로 고양시와 하남시 집값 상승의 주범, 그곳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형 쇼핑몰이 주변에 있으면 당연히 집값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나은 씨 생각해보세요. 일단 쇼핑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각종 먹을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너무 가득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집 근처에 있으면 정말 좋긴 한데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카드값 걱정 아직 이릅니다.
뭐가 또 더 있나요?
네, 너무 많은 것들이 있어요. 일단은 이쪽으로 가면 농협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판매하는 마트죠. 땡나로 마트가 위치해 있고요. 또 저쪽으로 가시면 고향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구 쇼핑몰 땡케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땡케아 건물에는 엘사 아울렛 쇼핑몰도 있다는 점.
아, 여기 너무 위험한 동네인 것 같아요.
왜 위험해요?
제 통장이요. <laughs>
하나만 있어도 좋을 대형 쇼핑몰이 주변에 세 개나 위치하고 있는 지축지구. 특히 신도시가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생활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어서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면 지축지구의 관심도는 더욱 높아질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미 지축지구 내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오른 상태라 최근에는 대체용 주거부동산인 오피스텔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축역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지어질 오피스텔의 분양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나은 씨, 여기가 바로 우리가 오늘 살펴볼 지축역 오피스텔 모형도예요.
네. 오, 외관이 되게 세련된 것 같고 칠 층 건물인 것 같은데 맞나요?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 보니까 일 층에서 이 층은 상가고 삼 층에서 칠 층이 오피스텔인 것 같아요.
아. 오, 이 주상복합 구조인 거죠, 그럼?
맞아요. 요즘 핫한 주상복합 구조예요.
아. 그리고 또 그 세대가 백 세대 이하라고 하더라고요.
나은 씨 그거 아세요?
뭐요?
세대수가 백 세대 미만이면은 분양권 전매가 가능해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아, 이 오피스텔 좀 주목해 볼 만하다.
음. 오. 되게 좋네요, 진짜. 이렇게 듣다 보니까 내부가 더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저희가 지금 이 모형도 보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laughs> 네. 음.
빨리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그니까요, 구경하러 가야겠어요.
짠!
<laughs> 네.
나은 씨, 저희 집에 온 걸 환영해요.
아, 미정 씨 집인가요?
<laughs> 네, 저 오늘 퇴근하고 안 갈 거예요.
되게 공간이 포토존 같아요.
그렇죠.
네, 너무 예뻐요.
나은 씨 여기 한번 서봐요.
네, 사진 찍어주시려고요?
제가 사진 찍어줄게요.
한번 잘 부탁해요.
헉! 배경이 어머. 그런데 나은 씨 공간 디자인 전공했잖아요.
네. 네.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나은 씨라면 전문가의 입장에서도 좀 눈여겨볼 만할 것 같아요.
음. 음.
이 거실의 첫인상이 어때요?
음. 일단은 이 삼 층 구조로 된 창문이 확 눈에 들어오는데요.
오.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저기가 도대체 몇 미터야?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채광이 너무 좋으니까 이 실내에 빛이 참 잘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
뒤요?
네.
어?
여기 보면 베이지색의 아트 월 타일이 길게 천장까지 나 있거든요.
어?
우와, 아니 갤러리 같아요.
보이시죠? 네, 그래서 옆에 시원하게 뚫려있는 창과 또 따뜻한 느낌의 아트 월 판넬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시각적인 효과까지 연출이 잘 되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집이야, 갤러리야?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데 나은 씨, 제가 슬쩍 천장을 봤는데 이 조명이 처음 보는 조명이에요.
네. 네. 이게 삼 단 구조의 대형 펜던트 조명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깔끔함으로 가는데 일단 삼 단 구조다 보니까 입체감도 있고 볼륨감도 있는 그런 구조고요.
오, 에어컨 크기가 좀 큰 것 같아요.
또 대형 에어컨이 이렇게 천장에 설치가 되어 있고 또 그 옆에는 공기 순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실내 공기도 굉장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나은 씨, 이제 부엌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 거실과 대면형 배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우수한데 동선 이동까지 편하다는 점.
이 아일랜드 테이블과 주방이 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딱 통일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고 주방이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미정 씨 보니까 이 주방 가구는 이 한땡 브랜드를 다 쓴 것 같아요.
<gasps> 어머, 너무 좋다.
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면 짠!
이거
식기세척기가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일거리 줄어드는 거 알죠?
와, 진짜 주방일 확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와.
쿡탑과 렌지가 모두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네요.
그렇죠.
진짜 닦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사각 싱크볼이 너무 좋은 점이 깊이도 깊은 데다가 워낙
네. 음. 디자인도 세련됐잖아요. 그쵸?
맞아요. 어, 이- 보니까 여기도 수납 공간인가?
그쪽은 문이죠, 문.
여기 침실인 것 같은데 문이 좀 특이하네요.
네. 여기 글래스 도어를 사용했네요.
여기 자세히 보니까 H사 브랜드 거네요.
오.
어쩐지 좀 열고 닫히는 게 좀 부드럽더라고요.
네. 좀 부드러웠나요?
너무 부드러워.
<laughs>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 침실을 들어와서 보니까 퀸 사이즈 침대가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예요.
오, 네. 음. 그리고 보니까 벽면에 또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템바보드. 아.
아, 어, 여기 천장에 보니까 우리 거실에서 봤던 에어컨이 침실에도 있네요.
또 있네요. 그리고 조명은 매립형 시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각도 없고 층고도 더 높아 보이고 되게 좋네요. 이런 조명이. 또 그 실내 인테리어는 이렇게 뭔가 외부에 노출된 게 많으면 별로잖아요.
맞아요.
깔끔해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수납 설계가 여기 오피스텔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구성이 이쪽은 세면 공간, 이쪽은 샤워하는 공간.
세면대.
그러면 두 명이어도 동시에 일이 가능하겠네요?
보니까 여기 소형 오피스텔인데도 이 건식 세면대를 쓴 것 같아요. 그쵸?
네, 어, 여기 보니까 세면대에 지금 수납 공간이 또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수납 공간일까요?
음. 네. 와, 진짜 대박이네요.
와, 자, 이제 욕실 안으로도 들어가 볼까요?
네. 그 미정 씨 한번 바닥을 한번 보세요. 포셀린 타일을 사용했거든요.
아, 이 바닥이
네, 그래서 주로 고급 주택에서 사용하는 타일이에요. 네.
뭔가 어, 괜히 막 단단한 것 같고 괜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
네. 되게 좋은 장점이 있는 게 물기가 묻어도 안 미끄러워요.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또 되게 벽면 좀 특이하지 않아요? 저 우드 소재처럼 보이는 걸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물기에 강하면서 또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소재 같아요.
예쁘다. 예쁜 건 물론이고 뭔가 빨리 잘 마를 것 같아요, 물이.
그쵸? 네.
나은 씨, 이 오피스텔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또 있나요, 그러면?
네, 따라오세요.
네.
이렇게 안전바가 있어서 편하게 잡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오.
여기는 복층의 거실 공간인데 업무 공간으로 꾸며놨어요. 창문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 그다음에 실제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다는 점.
음.
네, 이쪽으로 한번 와볼래요?
네. 와, 이거 홈시어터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와, 그냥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보통 다른 복층은 뭐 벽이라던가 난간이 있을 텐데 이렇게 슬라이딩 창으로 넣으니까 개방감도 좋고 그다음에 인테리어 효과도 너무 예쁘고 프라이빗한 기능까지 있다는 거.
맞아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알아본 경기도 고양시 지축지구 어떠셨나요? 서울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은 물론이고 지티엑스 등 다양한 교통 호재와 대형 쇼핑몰이 있는 완성된 생활 인프라, 거기에 북한산 조망과 창릉천 산책로라는 쾌적한 환경까지 갖춘 이곳. 아직은 미생이지만 곧 완생이 될 유망한 부동산을 찾고 계셨다면 이곳 경기도 고양시 지축지구 주목해 보시죠.
네, 자, 미생에서 완생으로 나아간다라는 말이 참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보니까 좀 복층형 오피스텔이고 지역은 고양시 지축지구입니다. 고양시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이나은 캐스터한테 먼저 물어볼까요?
네, 저는 사실 이 고양시 지축지구에 대해서 거의 처음 들어봤는데요.
네.
그래서 몰래 슬쩍 공부를 좀 해왔습니다.
아우.
근데 보니까 이 경기도가 아니라 거의 서울이라 봐도 무방한 지역이더라고요.
네. 자, 좀 공부를 열심히 해온 것 같아요. 사실 지축지구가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온 것 같은데요.
네.
사실상 서울이라는 말을 해줬는데 왜 그렇게 보는지 또 한번 물어볼까요?
일단 지축역에서 바로 앞에 있는 창릉천만 건너면 서울이고요.
네.
또 바로 다음 정거장이 서울의 구파발역입니다. 또 서울의 은평 뉴타운과 맞닿아 있어서 생활권 공유가 가능하고요. 또 주요 간선도로 진입로도 서울 방향이기 때문에 아주 서울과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심지어 전화번호도 서울 지역번호인 공이 번을 사용하는 고양시 지축지구입니다.
네.
지역번호를 공이를 사용한다는 건 이미 서울 아닐까요? 뭐 주소상, 행정지역상 고양시라는 고양시만 쓰는 것 같고 거의 서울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행정구역이나 아니면 또 은평 뉴타운과 맞닿아 있다라고 하니까 서울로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앞서서 보니까 입지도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거든요. 어떻게 좀 돼 있을까요?
네. 나은캐스터가 지금 대략적인 위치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네.
제가 지도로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이 고양시 지축지구의 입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남쪽으로는 서울시 은평 뉴타운이 바로 창릉천을 경계로 맞닿아 있고요. 뒤쪽으로는 북한산 국립공원이 감싸고 있어서 아주 쾌적한 녹지 환경을 갖춘 곳입니다. 서쪽을 보시면 삼송지구와 연결되고 그 너머로는 일산 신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을 보시면 우선 지하철 삼 호선 지나고 있는데요. 이 다음 정거장이 바로 서울 구파발역이고 그 다음 역이 바로 연신내역입니다. 이 연신내역의 경우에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들어설 예정이고 이 지축지구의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반대편 삼송역에는 현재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음 지도를 보시면 지축지구 인근의 생활 인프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스타필드나 이케아, 그리고 롯데아울렛, 하나로마트 등 이름만 대도 알 법한 이 각종 대형 편의시설들 주변에 들어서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산과 노고산, 그리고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마련된 창릉천까지 자연환경도 굉장히 우수한 지역인데요. 또한 삼성 테크노밸리 등 대규모 일자리 타운까지 조성되는 곳이 바로 고양시 지축지구입니다.
삼 호선 역세권에 이제 앞으로 뭐 지티엑스라든지 또 신분당선이 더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교통 호재도 굉장히 크게 좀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뭐 길 건너면 서울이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이제 서울로 봐도 무방하실 것 같다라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좀 큰 메리트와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제가 알기로 이 지축지구가 십 년 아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미생에서 완생으로 만들어줄 호재 어떤 것들이 좀 있길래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네, 앵커님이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좀 가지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이 지축지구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지축지구의 미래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고양시 덕양구 일대의 주요 택지개발 지구들을 한 번에 나타낸 자료인데요. 이 지축지구를 포함해서 은평 뉴타운과 삼송지구 그리고 삼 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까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많은 지역들이 현재 동시다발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서울 접근성, 거기에다가 각종 개발까지 더해지면서 수도권 서북부권의 새로운 주거벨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일대의 집값이 최근 들어 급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서울과 특히 가까운 지축지구의 전망 역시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축지구 발전에 날개를 달아줄 호재 소식, 무엇보다 지티엑스와 신분당선 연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축역과 가까운 연신내역에 들어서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개통된다면 서울역이나 강남 삼성역으로의 접근성이 대폭 향상되는 것은 물론이고 수도권 전역을 한 시간대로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안의 경우에는요, 삼송역을 거쳐서 용산역이나 강남역 그리고 분당까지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은 일산과 이 서울 사이의 개발이 좀 굉장히 좀 더뎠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개발이 됐고요. 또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그 과정에 이제 지축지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집값 역시 상승률이 아주 비행기를 타고 고공행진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지축지구를 저희가 첫 번째 지역으로 만나보셨는데요. 혹시나 저희 또 내용이 좀 부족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요. 지축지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